이어서 영암 무안 신안 선거구에 출마한 다른 후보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흥빈 무소속 후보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임흥빈입니다.
네, 이번 4.15 총선에서 영암, 무안, 신안 선거구에 출사표를 던지셨는데요. 어떤 계기로 출마를 결심하셨나요?
남학 도청이 남학으로 지금 이전한 지가 약 15년 정도 됐습니다. 그동안 제가 2006년도에 초선 도의원으로 당선이 되어서 내리 3선의 도의원을 지냈습니다만은 남학만 놓고 본다면 전혀 변화가 없다. 이런 문제들을 일거에 해소하는 것은 사람을 바꾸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양한 공약을 내놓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주요 공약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주시죠.
네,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우선 영암의 경우를 먼저 우선 드리겠습니다. 국립공원 월출산이 지금 있습니다만은 이 월출산을 세계적인 명품 트레킹장으로 만들어보고 싶은 것이 제 욕심입니다. 그렇게 해서 산을 사랑하는 세계인들이 영암으로, 특히나 트레킹 동호회원들이 영암 월출산을 찾게 되어서 그야말로 미래 먹거리로 남을 수 있는 그런 영암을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남학에는 제2 김대중 컨벤션 센터를 유치를 해서 굴뚝 없는 산업으로 각광받고 있는 마이스 산업을 발전시키는 데 기여하고 싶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무안공항 같은 경우 지금 활성화에 문제가 많습니다만은 이 인근에 농수축산물 융복합단지를 개설을 해서 중국은 물론 동남아시아 상위 1%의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온 오프라인의 시장을 만들어서 전남 농산물을 제값을 받고 팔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고자 합니다. 특히 신안의 경우는 신재생 에너지, 특히 풍력산단으로 지금 각광받고 있습니다만은 이 업체들끼리 경쟁을 하다 보니까 주민들과의 반대가 아주 심하다. 이런 경우 에너지 산업 특구로 정부가 지정을 해서 정부가 직접 어업인들과 농민들을 보상할 수 있는 그런 전면에 나설 것을 이번 선거를 통해서 문제제기를 하고 부탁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선거를 앞두고 유권자들에게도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기회의 땅이라고 할 수 있는 영암무안 신안은 바다, 그리고 공항, 그리고 월출산이라고 하는 국립공원, 다시 말씀드려서 육해, 공해, 천혜의 조건들이 부활의 날개를 접고 침체의 늪에 빠져 허덕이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변화와 혁신의 창조적 아이디어를 접목한 그런 지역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일꾼이 정말로 평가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희망입니다. 비록 무소속 후보로 출마해 있지만은 누구보다 높은 지역 발전에 대한 열정과 전남도 삼선 도의원으로서 쌓은 실전 감각, 전남 도정을 속속들이 알고 있는 저 무소속 임흥빈 후보가 당선이 되어서 지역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기회를 꼭 만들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